일과 육아로 고생한 발짝 부부는 주말 힐링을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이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여기 어디예요?
캠핑하러 왔어요.
<laughs> 우리 캠핑 다시는 안 오기로 하지 않았나요? 우리 아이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북한의 김정은, 그 다음에 캠핑이잖아요.
제가 언제 캠핑을 싫어했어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 다시 안 온다고 했잖아요.
집에 갈래.
아니 지금, <laughs> 지금 캠핑 중인데 어딜 집에 가?
너무 꿉꿉해서 집에 갈래, 진짜.
급급해?
어.
아니 좀만 참아. 오늘 자, 자고 내일 아침에 가면 되니까.
어. 탄 냄새가 너무 나서 집에 갈래. 아니, 그건 자고 가는 거고 이거는 그냥 잠깐 왔다 가는 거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음. 아 그래? Nope. 아니 그건 그렇고 잠깐만, 오늘 의상이 잠깐만 풀 샷. <laughs> 이거 무슨 의상이야? 이거 무슨 의상입니까? 네? 난해한데 이거? 한 바퀴 돌아보세요. <laughs>
편안함을 추구하는 점프수트예요.
아 그래.
제가 캠핑 온다고 저번 주에 현대백화점에서 get했어요.
네. 네. 네, 우리 현대백화점에서 그죠?
아무도 살 것 같지 않은 거죠?
그 알죠? 그 백화점 밖, 바깥쪽에 그, 그 떠리로 그 나와 있는 떠리 중에 하나 골라서.
아, 진짜. 뻘이 아니야. 말 그렇게 하지 마. 이거 샘플 세일이야.
아, 샘플 세일. 그게 떠리예요. <laughs> 안 나가는 것들. 아무도 안, 아무도 안 사는 거를 우리 아이님이 바로 딱 캐치하더라고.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아무도 안 살 것 같아.
응. <laughs> 이거 누가 사? 이거를, 이거를 누가 사? 이거 뭐 레이서 같기도 하고 한번 돌아보세요. 세차장 직원 같기도 하고.
이거 줘봐.
여, 어? 왜? 아,
세차장 직원은 본인 아니세요?
정비사 쪽이 좀 가깝죠.
그죠?
네.
제가 한 수 위네요.
아이님 정신을 좀 정비를 해야 돼요. 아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그 옷을 제값 주고 살 생각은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없는데요?
아니, 아니 그 의류업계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에요.
왜요? 샘플 <laughs> 세일한 거 보면 안 돼요?
아니 뭐 칠십 퍼센트 세일 아니면 떨이 이벤트 떨이 뭐 창고 대방출
그런 말 좀 하지 마.
창고 대방출 뭐 이런 게 붙어야
아무도 몰라, 얘기 안 하면.
아니, Nope. 아니 택에 뭔가 이렇게 그 스티커가 덕지덕지 붙어 있어야 살 마음이 움직이는 거잖아. 아 근데 우리 이렇게 빈손으로 캠핑장에 오는 게 말이 돼요?
언니가 빈손으로 오라고 했어. 아무것도 가져오지 말라고. 다 있다고.
오늘 오늘 캠핑의 호스트가 우리 그 가영 언니, 시리가 가장 친한 우리 사촌 언니.
응. 언니는 원래 다 있어, 이것저것.
<laughs> 너무 얻어 쓰는 거 아니야? 언니가 우리 준 거 뭐뭐 있어요?
어. 일단 태호 벤틀리 자전거.
어. 자전거, 고가의 자전거, 음.
그다음에 또 전동차.
전동차.
또 다이슨 청소기 옛날에.
아, 또 다이슨 청소기 또 받았고요.
나 옛날에 형부가 시계 사줬어. 응.
시계도 사주고. 그 다음에 우리 뭐야, 장난감, 태호 장난감도 막, 태호 의자, 태호 의자, 태호 장난감.
응? 바리바리 싸왔어. 맞아. 다 보내줬어.
와, 아니 뭐 하시는 분이야 도대체? 어?
천상가 봐.
내 생각에는
응.
너 처형 무슨 약점 잡고 있냐?
언니 결혼할 때 둘이 싸웠었거든.
응. 어.
내가 근데 그때 진짜 화해를 시켜서 결혼까지 갔다니까.
그 둘이 결혼 준비하다 싸웠잖아.
어. 헤어질 뻔했는데 내가 화해시킨 거야.
맞아.
형부, 형부 인생 하나 살렸지 내가.
아,
그 정도면 이유가 되나요?
과연 형부 생각도 그럴까? 와, 이, 이 거대한 저택의 주인이신가요? 이 집 주인이세요?
곤충이다.
도련님? 아니, 이 캠핑장에서 가장 화려하고 큰 대저택이야. 와, 이 타프 크기 좀 봐. 와. 자, 아니 와서 뭐 한 일도 없으면서 맥주만 잘 드시네요. 아니 염치가 있으면 뭐 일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이,
아, 너무 다 잘 돼 있잖아요.
이 텐트를 다, 어?
다 정리가 다 돼 있어 이미.
형님이 다 치시고 지금, 응? <laughs> 남의 거. 야, 빈손으로 와서. 야, 우리 너무 진상이야 이거. 어? 허락 받고 먹는 거야?
언니가 준 거야.
아, 확실해?
진짜야. 언니 뒤에 있으니까 물어봐.
왜, 태호야? 이모랑 이런 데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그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이분입니다.
<laughs>
뭘, 뭘 말씀드려야 돼?
산타, 우리 집의 산타클로스. 아낌없이 주는 나무.
그치.
모든 걸 다 주는, 여기 착취하는 자, 착취 당하는 자.
오빠는 오빠는
주세요. 아니, 편한 의자 앉으시죠, 왜?
아, 아니 그래도 이렇게 써놔야지.
이게 그, 써 보이죠, 앉으세요.
야, 너 진짜 뻔뻔하다 너.
<laughs> 불편하시게.
너는 진짜.
아, 여기 앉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편한데.
와, 이건.
네.
포도 까줄까?
와.
아니 그것보다도
어, 보이시죠, 이거?
아니 뭐 아니
만반의 준비를 해갖고 왔습니다.
이 집이 그 집이죠. 인천에서 술 가장 잘 먹는 부부.
맞아요.
또 오셨네요?
아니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이거 제보를 할까?
이 집은 그 있잖아, 소주 병 있지?
응.
그거를 모아가지고 백 짝씩 판다고 들었어 나는.
응.
우리 어제 한 오십 병 판 것 같아.
와, 오천 원 데스.
어.
아.
술병 팔아서 오천 원 득템하는 집 봤어요?
그거는 이제 집이라고 하지 하는 게 아니라 업소라고 하는 거죠.
응.
업장, 업소, 사업장.
오, 하하.
오.
아하.
야, 태호야, 벌써 까지는 거야 너?
아하. 오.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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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있어. 또 내 차지네, 오빠? 어?
카메라를 켜야죠 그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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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빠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런 데가 있구나. 왜요? 왜요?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어요. <laughs> 좋은 날에.
바꿔.
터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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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터치. 터치.
안녕.
빨리 이렇게 자상한 아빠로 빨리 찍어줘. 태호야, 이거 뭐야? 태호야, 이거 뭐야? 우와. 야, 야, 태호야, 여기 봐야지. 야, 무시하냐 나?
응? 뭐라고요? 자상 아빠 아니에요? 자상 아빠 아니었어요?
체벌이 전 필요하다고 봅니다. 태호야, 차렷 경례. 아유.
우후!
아이고 힘들어.
한 번 더 할 줄 알고 더 튕겼는데요.
아, 힘들어.
<laughs> 형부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밤에 이제 조명 달아놔야지 이제.
여기는 전문 캠핑꾼.
응.
너무 위로 올라가면은 어?
오빠 좀 도와드려.
왜?
조명을 이렇게 좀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라는 말이 있어요.
에?
어, 이쪽으로 끌고 하면 되잖아.
뭐 좀 할 게 있을까요?
다 했어. 이게 하나씩. 어, 됐다.
사이가 좋네요.
응.
좀 더 줄여?
알콩달콩.
응. 네, 보여 지금?
꽁냥꽁냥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저 보여 지금? 배우라고요.
뭘, 뭘요?
형부의 저런 면을 배우라고요. 뭐라는 거야?
이놈이?
뭐라는 거야, 이놈아?
했지? 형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형 안아줘.
형아 안아주세요. <laughs>
근데 형 표정이 안 좋다 야. <laughs>
응?
왜? 너는 왜 애기가 됐어?
우와.
나.
어.
와우.
아,
어?
와우.
응.
우리 태우가 조금만 퍼줘. 밑에 또 저걸로.
안 비벼도 되나?
잠시만.
오래 걸렸다. 어? <laughs> 이렇게 될 때까지 오래 걸렸다.
일곱 살이 될 때까지 기다려.
어, 어. 좀밖에 안 남았어 이제.
응. 일곱 살이 될 때까지 기다려.
오 년 남아, 오 년 남았어.
봤지? 희망이, 희망을 보고 있지?
응.
<laughs> 근데 마흔 여섯인가?
응?
제가 제가
아, 귀하지. 여기 몇 등?
그 대신 좀
직접 양념은 한 거예요? 산 게 아니라?
엄마 노래 불러줄 거야?
아, 노래 잘 불러주지.
야, 오빠, 오빠.
아, 야, 아빠가 켜줄게.
자, 오늘은
그건 불 아무나 못 켜.
아니.
오늘 캠핑의 호스트의 생일입니다.
예.
네.
진짜 나이는 말하지 마시오.
네.
어, 아들하고 남편하고 얼마나 이렇게
제부 감사해요.
아유, 이거 아니야, 이거 형, 형님이 형님이 준비한 거야, 형님이 이거.
아니야. 아니, 산 게 산 사람이지.
아니 왜 서로 안 했다고 하는 거지?
아니죠, 이거 뭐.
응.
<laughs>
내가 했잖아, 결국에는.
그랬어? 여기다 붙여. 불, 어, 불, 불에다 붙여.
어, 아니 행복하시겠어요, 이렇게 아들과 남편이.
그러니까 아들이 촛불에 생일 어? 불을 붙여주다니.
그러게.
음, 에이 귀여워.
답답네.
울고 있는 거 아니야?
물론 지 욕심을 더 채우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자, 됐어, 됐어.
그럼 이제 바닥에다 버려야 돼.
됐어.
여기다 버려.
여기다 여기다.
됐어, 됐어.
꺼진다, 꺼진다, 빨리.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귀여워.
사, 구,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자, 불어.
우, 같이 불어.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응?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부 감사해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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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니,
음.
그거 종이 아니야?
네 생일인 것 같은데?
어? 뭐라고?
<laughs>
선물을
사랑하는 남편의 생일 선물 뭐죠?
캠퍼 닿지 않냐? 바닥에다 놓고.
뭔가요?
뭐죠?
통닭.
전기구이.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어, 연기가 팔팔 나요, 지금.
어, 로맨티스트가 직접 준비한 생일 선물
네.
장갑도 없는데.
바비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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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성공한 거야, 시원아?
새우 키우느라 힘드신 우리 어머니 들고 뜯으십시오.
무슨 소리야?
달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언니가 주는.
응?
이게 뭐 와인을 발라서 오빠 어떻게 했다고?
그 머루 그거를 계속 발라가지고 고기가 되게 육질이
오, 와,
음!
부드럽다고. 그냥 통닭하고 풀려.
어, 제부도
와, 접니까?
응!
손님이니까.
와우.
새우 키우시느라 애, 애 많이 쓰시고 계십니다.
이거 먹어봐. 엄마가. 엄마가 준대.
감사합니다.
다리 두 개를 우리한테 다 주는 거야?
날아가는데.
어?
어, 좀만 참으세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빛나는 날이 옵니다.
이분이 그 저희 집에 산타클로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어, 아직 줄게 많아요.
마더 테레사.
심지어 아직 줄줄 안 돼.
어? 아직도 주게 아직도 네, 모든 모든 걸 지금 다 주고 계십니다.
어, 아직 줄게 많아요. 어, 샤, 그 두 발 킥보드로 바꿀 때 저 세 발 킥보드 누구 준다고 했어?
오. 거의 거의 시안이 동생이야, 친동생.
음, 이분은 베드로라고 하죠. 이분은 베드로. 저기 성모 마리아.
아, 난 예수.
음,
봤다니까. 너 저번에 봤다니까 내가 이렇게 했는데 영락없이 맞잖아. 저녁에 한 일곱 시.
이렇게 해야 돼.
그래, 맞았네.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자, 따라하세요.
다시.
야, 내가 봐도 모르겠다.
쎄, 쎄, 쎄.
쎄쎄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우정, 우정, 우정. 가위바위보. 시안이. 스톱.
또
아!
땡. 이렇게 하면 틀리고
땡.
어.
어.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하면 맞는 거야.
우정이 맞는 거야. 마음이 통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드.
우정 테스트 이렇게 하는 거야?
시안이가 불러줘.
세 우정 세세세 우정 테스트 가위 가위바위보.
이거 맞아?
아, 너 혼자 하다가 스톱.
응.
다시 다시. 스톱. 이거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이거 없지 않아? 야,
다시. 아, 나.
스톱.
어, 이상한데, 쟤?
얘 바본가? 내가 내가
스톱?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 스톱이야, 이거?
어, 아, 너, 아, 너 해.
둘, 둘 다 이렇게 해야 되는
빨리 해. 스톱.
잡아.
하나, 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야, 너무 심한 말 하는 거 아니냐?
스톱.
스톱.
쟤 좀 이상한데?
바보야, 바보.
수습을 못해.
아니, 바보야. 아니, 병이 있으면 병원을 가세요.
아니.
어? 스톱!
우리가 해보자. 쎄쎄쎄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가위가위보.
우정, 우정.
어와 원자 보자.
아!
아, 거기도 모자지간에 안 맞네.
이렇게 안 되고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가위가위보.
해봐.
네?
해봐. 스톱! 아니, 뭐, 뭐지? 아니, 지병을 숨기고 결혼한 것 같은데? 스톱!
아, 이게 됐어.
아니, 그
어거지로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 쉽지 않네.
나는 뭐 놀랍지 않다.
아, 응, 언니.
매일매일 해봐.
그동안 많이 봐서. 스톱!
우정 우정 가위가위보.
정말 답답하다. 근데 다 이렇게 재밌게 놀고 있는데 형님은 <laughs> 청소를 하고 계시네.
어.
캠핑장 사장님.
캠핑장 사장님이
이거 입 다물고. <laughs> 입 다물고.
네, 시연아, 맛있는 거 사 먹어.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우, 이런 거 주지 마. <laughs> 이런 거 주지 마.
자, 전 참 좋은 이모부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주지 마. 돈을 모아서 차를 살 거래.
어.
그래서 내가 막 할머니들이 돈 주면 아우 뭐 이런 돈도 모르는데 이런 거 주세요. 그랬더니 어느 날 나한테 와서 엄마 할머니들이 돈 줄 때 아 이런 거 주지 마세요 하지 말래.
어.
<laughs> 자기 돈 모아서 차 사야 돼.